요즘 결혼 응원하는 요즘 웨딩 라디오.
안녕하세요. 요즘 사람들의 요즘 결혼을 응원하는 요즘 웨딩 라디오.
요즘 신부 지원하는 요즘 웨딩 라디오.
저는 라디오 DJ 웨디입니다. 오늘은 요즘 웨딩만의 특별한 서비스, 바로 드레스랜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웨딩을 아시는데 드레스랜드를 모르시는 분도 계신가요? 인스타그램이나 웨딩 카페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드레스를 미리 입어볼 수 있다더라, 이런 이야기 말이에요. 저희가 24년 8월부터 진행해서 다음 달에 1주년이 되는데요. 저희 이전에는 드레스 입어보기 행사가 사실상 없었어요. 드레스 박람회라고 하면 그냥 몇 벌 전시된 드레스를 구경하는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저희 드레스랜드 이후에 다른 업체에서도 드레스 피팅 서비스를 홍보하는데요. 타사의 드레스 체험 행사와 요즘 웨딩 드레스랜드는 아주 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랜드가 뭔지, 경쟁사와 무엇이 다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드레스랜드는 요즘 웨딩에서 매월 진행하는 특별한 웨딩 체험 행사예요. 현재 청담스퀘어 지하 1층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무려 100여 벌의 웨딩 드레스를 직접 골라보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드레스 한 벌을 실제로 입어볼 수 있는 행사입니다. 단순히 드레스만 입어보는 게 아니라 헤어 메이크업도 받고 전문 스튜디오에서 웨딩 촬영도 체험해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2주 후에는 스튜디오 사진도 받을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다른 웨딩 박람회와 뭐가 다르냐면 첫 번째로는 드레스 투어비를 줘야만 볼 수 있는 본식용 드레스를 직접 보고 직접 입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타사에서 경험하시는 드레스는 이전 시즌의 드레스거나 촬영용 드레스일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드레스랜드는 결혼식 당일에 입어볼 수 있는 고퀄리티의 본식용 드레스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거예요. 드레스에 번호만 붙어 있고 어떤 브랜드인지는 알 수 없게 되어 있어서 순수하게 디자인과 착용감만으로 드레스를 선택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신랑분들도 예복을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턱시도를 입어보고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미니 웨딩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페 후기나 네이버 블로그 찐 후기들을 보시면 정말 만족도가 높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드레스 투어 가기 전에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내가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알 수 있었다. 또 가고 싶다. 이런 후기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드레스를 처음 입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진으로만 보던 드레스를 실제로 입어보니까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더라 라는 분들도 많고요. 드레스랜드는 기본적으로 요즘 웨딩 계약자분들을 위한 혜택이에요. 요즘 웨딩과 스뜸에 계약을 하시면 드레스랜드 초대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자리가 남을 때는 비계약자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비계약자분들을 위한 행사도 준비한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꾸준히 저희 네이버 카페와 요즘 웨딩 앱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운영 방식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드레스랜드는 시간대별로 예약제로 운영돼요. 보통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는데 한 타임당 적정 인원으로 제한해서 여유롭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100여 벌의 드레스 중에서 마음에 드는 드레스 4벌을 선택하고 그 중에 실제로 입어볼 드레스 한 벌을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드레스를 착용한 다음 전문 작가님께서 사진을 촬영해 주세요. 그리고 예물, 예복, 한복, 허니문 등 다양한 웨딩 관련 업체들과 상담도 받을 수 있고요. 한 곳에서 결혼 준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거죠. 드레스랜드 참여하실 때 몇 가지 팁을 드리면 먼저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옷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웨딩 브라나 누드 브라를 준비해 오시면 조금 더 완벽한 피팅이 가능하겠죠. 시간적으로는 최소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는 잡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드레스 선택부터 촬영, 상담까지 모두 체험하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네, 하지만 배고픔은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간식을 준비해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너무 완벽을 추구하지는 마세요. 드레스랜드는 체험이니까 즐긴다는 마음으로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드레스랜드의 진짜 가치는 드레스를 입어보는 것 자체보다는 결혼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처음으로 웨딩드레스를 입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진을 찍는 순간의 감동. 아, 내가 진짜 결혼하는구나 같은 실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리 느껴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드레스 취향이나 어울리는 스타일을 미리 파악해서 실제 드레스 투어할 때 훨씬 수월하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100여 벌의 드레스를 직접 보고 마음에 드는 드레스를 입어보고 헤어 메이크업까지 받아서 전문 촬영까지 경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거든요. 혹시 요즘 웨딩과 계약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이미 계약하셨다면 드레스랜드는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분명히 결혼 준비 과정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가 될 거예요. 항상 여러분의 결혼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